네, 오늘도 드론이 한 대 추락을 해서 어, 지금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다행히 나무에 걸렸다가 아래로 떨어지는 바람에 지금 바닥 어디엔가가 있는데요. 어, dji 어플을 확인해 보면, 예, 지금 바닥에 뒤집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일단은 저 산 안에 있습니다. 안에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플에서 내 드론 찾기를 확인해 보면 드론의 위치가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지도를 보면서 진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드론을 찾으러 올라가겠습니다. 으. 자, 이 숲 어딘가 있는데 여기서도 지금 한참 안으로 들어가네요. 어, 이거 뱀 나올까 두렵네. 네, 일단 아, 자, 여기서 자, 신정호가 내려다 보입니다. 아, 경치는 좋은데 자, 안으로 진입을, 와, 숲이 너무 우거져서 진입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도상으로 지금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내 드론 찾기를 해서 알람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소리는 안 들리네요. 그래도 일단은 진입을 하겠습니다. 숲으로 들어갈 때는 지금 한참 뱀이 가장 도끼가 올라와 있을 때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긴 바지에 어, 청바지나 장화를 신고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거고요. 그래도 요 근처인 것 같은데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우와. 네, 지금 여기 주변에서 어, 어, 여기 산길이 있었네요. 자, 어, 산소도 있고요. 요 근처 같아 보입니다. 네. 아, 가까이 오니까 소리가 들리네요. 아, 거미줄. 네, 찾았습니다. 저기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? 네, 드디어 찾았습니다. 성공. 아. 네, 다행히 어디 부러진 데는 없습니다. 네, 성공.